야, 선응아, 이거 네 택배 왔는데? 이거 네 택배 아니야? 봐봐.
왜 없는데? 팬 선물 그런 건가? 뭐야? 아씨. 아, 이거 반품하려고 내보낸 거잖아. 가져오면 안 되지. 아씨, 여기 써있잖아.
못 봤다. 아, 그거 반품하는 거였어?
가져오지 마.
선웅이 형, 택배 왔어.
어? 아씨, 반품이네. 아, 진짜 왜 자꾸 반품하는 거야?
여기 안반품이라고 적혀있는데?
어?
안반품이래. 안반품, 반품 안 하는 거잖아 그럼.
반품이 뭐야?
안반품은 반품 안 하는 게 안반품이지.
아, 내 언제 썼어? 야, 송형주!
뭐야 이거? 아, 그거야? 그때 시킨 딜도?
어, 네 생일 선물로 시켰는데 이제 가져오네. 너 기대 잔뜩 했잖아. 형, 그 디귿자로 시작하는 그거 언제 와? 아, 좀 쉽게 써야겠다 이거. 혜성아, 이거 반품이니까 가져오면 안 돼? 아, 이거 가져오면은 택배 아저씨가 못 볼 수도 있단 말이야. 아,
Oh, blow the man down, please blow the man down.
선웅이 형, 어디 있어?
여기 있어. 왜? 아, 씨, 택배 또 가져왔네.
왜?
아, 진짜 씨. 건우야, 저 택배기사 아저씨가 가져가야 돼 이거.
어?
반품이야, 반품.
반품이라고 안 적혀있던데?
아유, 반품이야. 아씨, 품바 뭐야?
형 잘못 적은 거 아니야 품바로?
아, 반품. 누가 봐도 반품에다가 이렇게 하는데.
형 자,
아, 이거 안 되겠다 이거. 장난 못 치게 나겠다 이거.
이거 다 쓰는 거야? 이러면은?
마스크 하나만 줘.
건우야, 가면서 이것도 내놔줘.
어?
아, 진짜.
맛있다, 맛있어. 맛있어.
조용히 해.
안 보이게 해놓으면 되지.
야, 혜성아!
어?
우리 부모님 오신 것 같은데?
부모님 왔다고?
어.
어, 선우아, 택배하는 것 같은데.
어, 엄마, 아빠. 왔어?
어, 그래. 어.
아, 이게 반품인데 사실. 예, 예. 아, 괜찮, 괜찮습니다, 뭐.
너 이제 죽었다. 우리 엄마 번호동 핵주먹인데 너 엄마 한 대 때려.
저기 다리가.
오늘도 김선응 조져야지. 어, 김선응을 존나 괴롭힐 거야. 내가 너보다 오래 살 거. 어, 좋다. 좋다.